제가 개인적으로 제주도에서 정말 맛있는 떡볶이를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곳이 저기 아래 서귀포에 있는 홍당무 떡볶이, 그리고 위쪽 제주시에는 바로 여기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제주시 연동에 위치한 무무분식입니다. 여기는 외관부터 귀염뽀짝한 곳에서 라면부터 김밥, 떡볶이 등 정말 맛있는 분식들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제가 떡볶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정말 솔직하게 지금까지 제주 시내에서 떡볶이가 맛있다고 느낀 곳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떡볶이가 생각나면 그냥 집에서 신전 떡볶이를 시켜 먹곤 했는데 드디어 제주 시내에서 떡볶이 맛집을 찾았습니다. 여긴 특이한 게 떡볶이에도 그렇고 라면도 무채가 올라가 있는데 매콤한 떡볶이에 무채의 은은한 단맛이 어우러지면서 정말 맛있더라고요. 떡볶이에 무채 살짝 올려서 드셔보시면 이 느낌이 뭔지 이해하실 겁니다. 그리고 조금 놀라웠던 이 매운 라면, 한 입 먹자마자 정수리 땀샘 폭발하는 거 느끼고 온 곳이니까 매운 걸 잘 드시지 못하시는 분들은 조금 맵기를 낮춰달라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긴 혼밥하기도 좋을 것 같고 포장해서 숙소에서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으니까 제주 여행 중에 한번 방문해보시면 달짝지근한 제주 여행 되실 겁니다. 핫둘제주의 총평! 앞으로 제주시 떡볶이는 여기다. 끝!